그냥 이쁘기 위해 이쁘려고 그냥 작정한 차예요. 만약에 이 차 탔을 때 주변 사람들이 본인의 차를 탄다고 하면은 야, 네 차 진짜 이쁘다 라는 소리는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조금 아쉽게도 이 차 정말 이쁜데 빛이 조금 역광이어서 잘 안 담길 수도 있어요. 영상으로 한번 보실 건데요. 맛배기로 한 일 초만 보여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이렇게 이쁜 햇빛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이쁘려고 작정한 그랜저 아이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야, 외관만 이쁘면 뭐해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잠깐만 와보시죠. 진짜 그랜저 아이지에서 보기 힘든 거죠. 베이지 시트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외관도 이쁘고 실내도 이쁘고 점수 크게 많이 받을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차량 정말 이쁘려고 작정한 차량인데 전차주가 무슨 옵션을 추가했냐? 파노라마 썬루프 옵션을 일단 추가를 했고요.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나와요. 요거는 익스테리어 패키지라고 해갖고 그 익스테리어 패키지를 넣으면 이렇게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나옵니다. 밖에서 봤을 때 얼마나 이뻐요. 요 엘이디 헤드라이트에 엘이디 방향지시등까지 있으니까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쁜 또 안에 베이지 시트까지 있는 녀석이 금액도 정말 좋게 나왔거든요. 세부사항부터 말씀드릴게요. 그랜저 아이지 이 점 사의 프리미엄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모던 등급이 아니라 프리미엄 등급으로 오면서 안쪽에 들어가게 되면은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라는 옵션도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다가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통풍 시트 다 있는 거 아니야? 모던 등급엔 통풍 시트가 없어요, 여러분들. 프리미엄 등급이니까 전자 파킹, 오토 홀드, 통풍 시트가 같이 들어가 있고 또 흰색의 썬루프 안에 베이지 시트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현재 주행거리 약 십칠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는 조금 아쉬운 점이긴 합니다. 자, 이 차량 성능 기록부 보여주시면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도어에는 약간의 판금 이력 정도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뭐 교환을 한 것도 아니고 뭐 도색 판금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무사고로 분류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엔진과 미션 하체에서는 미세누유도 없는 성능 올량호의 차량. 오늘 이쁘려고 작정한 차 금액 얼마일까요? 천삼백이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천삼백만 원대 야, 니 차 이쁘다 라는 소리 들을 수 있는 차가 몇이나 될까요? 안에 타서도 와, 니 차 진짜 화려하다, 환하다 라는 거 몇이나 될까요? 저는 이 차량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엘이디 라이트가 밤에 봐도 정말 이쁩니다. 일단 전방 감지기 포함이 되어져 있는 거 보여지고 있을 거예요. 햇빛이 조금 아쉽긴 한데 살짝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외판 컨디션 보기에 앞서서 타이어 트레드 좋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도 준수한 컨디션 갖고 있죠.
외판 바디를 이쪽에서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요렇게 보면은 조금 보일 것 같다. 흰색 바디의 외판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문콕으로 인한 붓칠 정도만 감안하시면 되겠네요. 그거는 사실 스크래치라고 하긴 좀 그렇고 정말 조그만한 부분, 저런 걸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유는 탁송으로 받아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보여드리는 거다. 자, 뒷타이어 tread 한번 보면은 뒷타이어 역시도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깨끗하네요. 전차주가 운전을 잘했나 봐요. 자, 후면부 여기서는 또 햇빛이 이렇게 받으니까 이쁘장하게 잘 보일 거예요. 자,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게 되면은 요런 공간, 넓은 공간을 갖고 있죠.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는 이제는 수납 공간이 들어가는 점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 운전석 쪽 측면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조금 좁아요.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꼼꼼히 보도록 할게요. 자, 요쪽에는 스크래치로 인한 붓칠 처리해 놓은 거 있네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피피에프 필름 많이 붙이거든요. 이런 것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 정도 문콕 정도만 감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의 정말 큰 장점이죠. 베이지 시트 옵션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시내 타니까 너무나도 환한 컨디션, 거기에다가 위에 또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으니까 얼마나 환해 보이겠어요. 그렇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이 베이지 시트는 어쩔 수 없는 게 오염은 어쩔 수 없습니다. 다만 요 정도 운전석에 탔을 때는 보이지 않는 부분만 오염이 조금 있다 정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 옵션은 제가 타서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요 베이지 시트 옵션 들어가면은 요런 내장재 있죠. 요런 가죽 내장재. 요거 블랙 아니에요. 브라운입니다. 베이지 브라운. 그러면은 핸들, 그 다음에 기어봉도 브라운으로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서 보시죠. 자, 이렇게 일 열에 탑승했습니다. 어떻게 저 차 안에서 베이지 시트 딱 보는 게 환해 보이나요?
네.
제가 탑승했을 때도 와, 내 차 진짜 깨끗하다, 환하다, 어? 이 베이지 시트 이쁘다, 요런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스마트 키는 두 개를 갖고 있는 녀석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현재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밟고 엔진 스타트. 시동 일발로 잘 걸리고 있고요. 자, 현재 주행거리 십칠만 오천삼백십일 킬로미터 달린 차량입니다. 워셔액은 저희가 보충해서 드릴게요. 자, 위쪽부터 파노라마 선루프 열어놨고요. 실내등 잘 들어오고요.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죠. 뒤쪽에 블랙박스. 요건 조금 오래돼 보이네요. 매니저님이 봐도 그렇죠. 요건 나가실 때 좀 교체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대시보드 컨디션 보시면요, 블랙이 아닙니다. 브라운입니다. 여러분들 깨끗해 보이죠? 가운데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 요 센터 fascia 쪽에도 요 베이지 가죽 해놓은 게 너무 이쁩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 오디오 컨트롤러, 요 차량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일 열에 열선 시트도 있고요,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요거 없는 거 진짜 많아요, 모던 등급에서. 기어봉 뒤쪽으로 보시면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오토 홀드, 전자 파킹이 들어가죠. 자, 전반적인 컨디션들이 너무 좋고요. armrest 공간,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베이지와 브라운입니다. 그래서 핸들도 브라운으로 들어갔죠. 이쪽에 살짝 생채기 있네요. 상관없습니다. 기어봉 보시면 기어봉도 브라운으로 들어갑니다. 요런 느낌이죠. 후진기어 놓게 됐을 때 후방 카메라, 전후방 감지기 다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 것도 확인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 차량 그리고 또 장점으로는요, 이게 낮은 그랜저 아이지에는 없거든요. 요거 잘 안 보이죠? 측후방 경보 장치가 있는데요, 사이드미러에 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진짜 그랜저라고 다 넣어주는 거 아니에요. 요것도 옵션이 또 들어가 있는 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한 번 더 베이지 시트 이렇게 한 번만 돌려주시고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저랑 같이 그랜저 아이지 이쁘려고 작정한 차량 보셨고요. 이 차량의 금액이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천삼백이십만 원입니다. 아래쪽에 총비용 보시고요. 좌측 상단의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